안녕하세요. 다음 한 주의 주요 이슈를 알려드리는 주간 증시캘린더 시간입니다. 1월 27일 월요일은 임시공휴일로 휴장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12월 신규 주택 매매가 발표됩니다. 28일 화요일부터는 설날 휴장인데요. 이날부터 29일까지 미국에서는 FOMC 회의가 열리고 같은 기간 브라질에서도 통화정책 회의가 진행됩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11월 FHFA 주택가격지수, 12월 내구재 주문, 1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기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29일 수요일은 설날입니다. 이날 미국의 12월 소매재고를 알 수 있고 테슬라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30일 목요일은 ECB 통화정책회의가 열리는 날입니다. 그리고 미국, 유럽, 독일의 4분기 GDP를 알 수 있고요. 유럽의 12월 실업률이 발표됩니다. 31일 금요일은 삼성전자 실적 발표일입니다. 한 주간의 증시 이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